Nice!
제1전.
Nice!
그렇지.
투! 투!
아, 잘한다. 왼손. 돌아! 돌아!
돌아! 돌아! 돌아! 앞손 살리고 앞손! 앞손 살려주고! 앞손 살려주고! 앞손 살려주고! 페이크 주고 페이크! 페이크 모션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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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Go, go!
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
페이크 주고 아래 위!
헤드! 그렇지! 더 붙어! 끝까지!
여러분.
마지막 마지막 화이팅.
빨리고 앞서. 페이크 모션 주면서 아래 위. 아래 위. 페이크.
그렇지.
나이스!
그렇지.
상대 보고, 상대 보고.
보고 보고.
상대 보고. 툭!
돌아.
아니, 작게.
잘 보고 잘 보고.
상대 보고. 아래 위.
들어오면 two야. 들어오면 two.
페이크 주고.
들어오면 two.
지금.
나이스!
돌아 돌아.
크게 크게 돌고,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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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. 크게 크게. 페이크 또 주다가 아래 위. 아니 원배 후.
그렇지. 하나 둘 셋 해야지. 세 개까지 하나 둘 셋.
상대 보고.
둘 셋.
그렇지. 그렇지. 위에까지 한 번 더 좋아. 한 번 더. 원배.
먼저 주먹 내 먼저. 그렇지, 또 해. 또 해.
계속 계속.
계속 해야 돼.
먼저 해.
연타 연타 가요.
아래 위. 다시 아래 위. 보다가.
내가 멈추면 안 되는데.
Two.
그렇지. 좋아. 한 번 더. 한 번 더. 세 번. 한 번 더. 10초 10초 10초. 10초 보고. 10초 보고.
주먹을 내야지.
엎어.
쉽지 않아. 맞죠?
혹시 박형규.